내 힘은 무한해.
자신에게 독이 되는 말이군.
내 힘은 무한해.
자신에게 독이 되는 말이군.
뭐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? 시간 낭비하지 마.
복수는 지옥불에 구워야 제맛이다. 자리를 비운 날 모욕하는군. 다 끝났다. 그런데 어째서 이렇게 공허한 거지?
끔찍한 실수였어.
입이 싸면 배가 가라앉지.
끔찍한 실수였어.
입이 싸면 배가 가라앉지. 넌 돛없는 뗏목보다 느려. 오늘 밤은 상어들이 포식하겠구나.
믿을 수 없어.
싸울 준비를 해라.
믿을 수 없어.
싸울 준비를 해라. 전선을 유지하고 전투를 준비해라. 긴장을 늦추지 마라. 네 마지막 악마를 소환했군. 흑마법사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적을 물리쳤다. 축배를 마시러 고독한 은둔자로.
아, 재밌었어.
어떻게 우릴 배신할 수 있는가?
아, 재밌었어.
어떻게 우릴 배신할 수 있는가?
날 보게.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해선 안 되네. 탬신, 이렇게 되다니 미안하네.
고마워. 라고 할 줄 알았지?
진작에 알았어야 했어.
고마워. 라고 할 줄 알았지?
진작에 알았어야 했어. 난 아무데도 가지 않아. 일이 이렇게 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.
환영해. 너의 파멸이 왔어.
우리 모두 배를 채우면 진정될지도 몰라요.
환영해. 너의 파멸이 왔어.
우리 모두 배를 채우면 진정될지도 몰라요. 이 싸움을 멈춘다면 공원에서 함께 놀 동물들을 찾으러 가요. 탬신, 괜찮아요? 그럴 생각은 이럴 수가.
믿을 수 없어.
우리는 최후의 한 사람까지 왕국을 수호할 거야.
믿을 수 없어.
우리는 최후의 한 사람까지 왕국을 수호할 거야. 불의 고개를 넘거나 죽거나. 하, 냄새가 고약하군. 우울할 땐 블루치즈 어때? 만체고 치즈가 다 떨어질 때까지 싸울 거야. 나도 알아. 재미없는 치즈 말장난이었다는 거.
위협을 제거했다고 쇼 단장님께 전해라.
믿을 수 없어.
빛에 마음을 여세요.
믿을 수 없어.
빛에 마음을 여세요. 나루는 경청하는 자들에게 지혜를 나누어 줍니다. 유감이에요. 다른 분들께 알려줘야겠어요.
믿을 수 없어.
말로는 빠져나갈 수 없어요.
믿을 수 없어.
말로는 빠져나갈 수 없어요. 드디어 할 말이 없어졌나요? 당신은 카리엘의 언니가 맞죠? 당신에게 일어난 일은 안타까워요. 이런 이런 역효과를 초래하고 말았어요.
믿을 수 없어.
그 입 조심해라.
믿을 수 없어.
그 입 조심해라. 병사들이여, 경계를 늦추지 마라. 내 신호를 기다려라. 악마가 없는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. 국왕 폐하 만세! 오늘 이 영광스러운 승리를 기념하라.
이런 이런.
넌 정말 촉망받는 아이였어.
이런 이런.
넌 정말 촉망받는 아이였어.